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가을 겨울 필수템인 부츠를 가지고 왔는데요. 올 가을 겨울에 정말 정말 잘 신게 되는 부츠 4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신발은요, 이 부츠인데요. 요거는 포기무디라는 브랜드고 무릎 바로 아래까지 오는 기장이고 그리고 베이지 색상인데 그냥 일반적인 베이지 컬러가 아니라 좀 요렇게 얼룩덜룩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인데 그게 조금 스웨이드 같아 보이면서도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바닥창이 이렇게 고무 형태여서 되게 편하고 스타일링이 좀 캐주얼한 스타일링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잘 신고 다니고 있는데 일단 굽이 편해서 너무너무 잘 신게 되고 짧은 반바지랑 같이 매치를 했을 때 너무 날씬해 보여가지고 좋더라고요. 베이지 톤 부츠를 찾으셨다면 얘를 너무너무 강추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신발은 이 신발인데요. 스웨이드 소재고 예쁜 그런 브라운 컬러고 얘가 되게 좋았던 게 위에서 봤을 때 앞코가 이렇게 둥글어가지고 귀엽게 연출하기 좋으실 것 같고 밑창이 얇아서 되게 발이 아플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전혀 아프지 않고 오래 신어도 되게 편하고 너무너무 잘 신고 있습니다. 만약에 내가 좀 겨울에 두꺼운 양말을 신는다 그런 분들은 정 사이즈보다 반업을 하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리거든요. 뒤에 지퍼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좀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, 이 기장이. 그래서 이 기장의 부츠를 찾으셨다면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. 그 다음 부츠는 이 부츠인데요. 일단 저는 블랙 색상 부츠를 제일 많이 신기도 하고 저는 좀 이런 스타일의 부츠를 좀 좋아하거든요. 굽도 적당히 있고 요런 디테일들이 있는 어떤 이런 신발을 좋아하는데 디자인이 일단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마음에 들고 그리고 통이 조금 있어가지고 바지를 넣어서 입는다던가 할 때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확실히 여기저기 많이 매치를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제일 많이 신은 부츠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엄청 엄청 잘 신고 있고 위에를 오픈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신으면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오늘은 짧게 연출하고 싶다 아니면 조금 더 이런 무드를 연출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신어주시면 너무 이쁠 것 같고 또 저랑 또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요거 너무너무 강추드립니다. 마지막으로는 요 신발인데요. 웨스턴 무드가 나는 요런 디자인인데 스웨이드 소재고 컬러가 브라운인데 되게 약간 초콜릿색 같은 예쁜 브라운이고 그리고 스웨이드 소재다 보니까 되게 되게 부드럽고 가벼워요. 굽은 요 정도인데 되게 발이 편해가지고 너무너무 요즘 또 잘 신고 있는 애 중에 하나고 그냥 이 뭔가 분위기가 미쳤어요 진짜. 얘도 은근히 뭐 청바지를 넣어서 매치를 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뭐 짧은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너무너무 잘 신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제가 요즘 너무너무 애정하는 4가지 부츠를 소개를 해드렸고 제 최애 부츠들이니까 너무너무너무 강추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랑 이런 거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!